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오늘 이렇게 야외로 나왔는데 날씨 참 좋죠. 9월달인데 여름 같아요. 어쨌든 간에 뭐 옛날에 그런 얘기 한번 할머니한테 들어본 적이 있는데, 가을 햇빛에는 며느리만 일 시킨다는 말이었었나? 뭐 그런 얘기 있었죠. 어쨌든 지금은 며느리가 그 제2의 가족이라서 그런 경우는 없지만. 자세 괜찮니?
예, 괜찮습니다.
자세 막 불량하고 그러지 않아?
예.
이 자세는 좀 별로고?
괜찮습니다.
이 자세 괜찮아?
네. <laughs>
<laughs> 여기는 이제 아는 동생네 호텔을 줬다 그래가지고 호텔에 잠깐 구경 왔는데, 사람 있는 호텔은 아니고 멍멍이 호텔, 멍멍이 호텔인데요. 잘 해놨네요. 호텔에 뭐 수영장도 있고 사람들 쉬는 데스크도 있고. 저기 호텔 사장님도 지금 지나가셨네. 카메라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호텔 사장님 지금 인테리어 마무리하냐고 아주 바빠요. 오픈은 뭐 저기 호텔 저기 보시면은 이름이 있는데 개프탑이래요. 개프탑. 무슨 뜻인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시설 잘 돼 있더라고요. 애기들 참 좋아하겠다. 이 주위 상권에는 이런 규모의 애견 호텔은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잘 해놨고. 지금 제가 여기 와서 문득 이제 컨텐츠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나 배 많이 나왔니 혹시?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야외에 이제 나와서 좀 촬영을 해보자 하는 이유가 뭐냐면, 좀 이게 더 편안하고 좀 이렇게 뭐 오픈돼 있고 하니까 저도 시원하고, 너무 골방 유튜브도 아닌데 골방에서 너무 강의만 하는 것 같고, 강의 아니 강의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그런 것 같아서 오늘은 야외로 나와봤고요. 나온 김에 제가 컨텐츠를 이제 찍을 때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어차피 애기들이 있는 데니까 대물 보상이랑 대인 보상 중에 오늘 제목은 어린이 유아분들 이제 자녀들 합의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길래 지금 어떻게 합의를 하고 있는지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 사고 났을 때 또 기타적으로 챙겨야 될 게 뭐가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목은 뭐 교통사고 어린이 합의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일단 우리 차에 자녀 애기들이 타고 있으면 걱정이 많이 되죠. 애기들이 많이 타고 걱정이 많이 되는데, 항상 대물이랑 대인을 떼어서 놔서 봐야 돼요. 대물은 대인대로, 대인은 대인대로 이렇게 떼어서 분리를 하셔야 되는데, 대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보상을 받겠지만, 뭐 차량 수리, 뭐 경락손해, 뭐 미수선 처리 여러 가지를 받겠지만, 사람들이 이제 잊어버릴 수 있는 것들 중에 뭐가 있냐면, 왜 카메라가 안 맞아?
얼굴 잘 안 맞습니다.
너무 안 나와? 내가 뒤로 좀 가지 뭐. 좀 자유로워.
됐습니다.
됐어?
네.
나와?
네, 다 나옵니다.
이 자세는 별로야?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좀 너무 건방져 보이지 않아?
아닙니다.
괜찮아?
네.
그 카시트 부분이에요. 카시트 부분. 그 부분을 되게 많이 안 챙기시는데, 카시트 제품 되게 많죠. 굉장히 많은데, 이게 15년도가 16년도에 카시트 설치, 8세 미만 자녀가 탔을 경우에 카시트 설치가 의무화가 됐었죠. 그 의무화가 돼 있는 항목 같은 경우에 기타 피해물로 잡으시면 돼요, 그냥. 이게 뭐냐면 뒤에서 후미추돌 사고가 났든 앞에서 사고가 났든 카시트는 차 안에 이거 많으면 돼. 설치가 돼 있잖아요. 뭐 쓸데없는 전화 같은데 나중에 받지. 잠시만요. 그 카시트에 대해서 보상을 안 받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카시트 근데 보통 가격 보면 뭐 15만원 요 정도, 뭐 중저가형 상품부터 뭐 비싼 건 60만원, 70만원 정도 되는 고가형 상품들도 있고, 그거보다 비싼 상품들 명품 카시트도 있을 텐데, 어쨌든 간에 사고가 났을 때 이 카시트 제조사에서 외부에 대한 충격이 생기면 카시트 제품 자체를 교환해주게 돼 있는 회사들도 있고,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한데, 그런 거랑 관계없이 사고가 나시면, 이 충격이 있는 사고가 나시면 경미한 뭐 정말 차량 이렇게 턱 이렇게 만지는 스크래치 정도 사고 말고, 그래도 어느 정도 통? 이 정도? 퉁? 이 정도? 그렇게 사고가 나셔도 카시트 자체를 교환해도 돼요. 원래 교환을 해주는 거니까. 뭐 범버 교환 이런 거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 충격으로 인해서 카시트에 손상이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나중에 안전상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증명할 방법이 보험사도 없고 고객도 없잖아요. 그러면 카시트를 보상을 받으시면 돼요. 그럼 카시트를 어떻게 보상받아야 되느냐? 카시트 그 당시 때 예를 들어서 2008년도 4월에 카시트를 샀고, 9월로 할게요. 2018년도 9월에 카시트를 사서 설치를 했고, 2019년도 9월 사고가 났어요. 1년이 지났잖아요. 1년 동안 카시트 40만원짜리 샀어요. 40만원짜리 샀는데 1년 동안 카시트에 대한 감가 적용을 하고, 차처럼 감가 적용을 해서 그 이번 사고를 인했을 때 카시트 가액, 뭐 카시트가 가액을 평가해야겠죠. 그럼 가액을 평가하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첫 번째, 보험회사에서 따져주는 가액 평가를 일단 받아보세요. 카시트가 뭐 40만원짜리 샀는데 30만원 인정해준대. 그걸 일단 받아보고 가격을 인터넷으로 쳐보세요. 동일 제품을. 그래서 이거를 새로 샀을 때 가격, 지금 새로 샀을 때 가격, 그게 만약에 36만원이다. 그럼 그게 감가된 적용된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 가격이 더 높다면 그 인터넷 가격표를 보험사에 보내주고 그 가격을 보상받으면 되고, 만약에 인터넷 사는 가격이 20만 원이다. 근데 보험사가 감가 적용한 금액이 30만 원이다. 그럼 그 30만 원을 받으면 되고, 그렇게 해서 카시트에 대한 보상도 받으시라는 거예요. 물론 차량 보상 받을 때랑 똑같아요. 카시트도 잔존물로 보기 때문에 전 금액에 대해서 협의를 하시다가 협의가 안 되면 부가세 정도 뺀 금액, 한 10% 할인된 금액으로 그 돈을 받아야죠. 그래야 원만하게 보험사랑 합의가 되겠죠. 안 그러면 보험사가 그 잔존물을 가져가야 되니까. 잔존물 회수에 대한 건 예전에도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그 카시트를 꼭 챙겨서 보상을 받으시라 이거예요. 트렁크에 있는 골프채, 뭐 고가의 뭐 도자기, 컴퓨터, 청소기, 차에 물론 그런 거 싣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가끔 보면 청소기도 하나 싣고 다니고 도자기도 싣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카시트는 정말 많잖아요. 카시트는 아마 이 영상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보신다면 우리 아이들이 차에 타 있었으니까 이 합의금 영상을 보실 텐데, 아니면 기존에 예전에 있던 구독자분들도 아, 나 카시트 보상 안 받았는데 그런 거 생각나실 거예요. 나중에 사고 나면 보상 받아야지. 이것도 있지만 예전에 사고 났던 거 3년 미만 돼 있던 것들 있잖아요. 그 당시 때 카시트가 차에 설치돼 있던 것만 입증할 수 있다면 다 부활시켜서 청구하세요. 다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것도 말 그대로 숨겨진 보험금이죠. 그것도 찾아서 받으시고 카시트에 대한 거 꼭 챙겨 받으시라고 한 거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합의 얘기죠. 어린이 대인합의, 영유아 대인합의, 합의금을 얼마 받아요? 어떻게 합의해야 돼요? 이런 질문 하시는데, 합의에 대한 통상적인 합의서는 비슷해요. 어른들이랑 비슷한데, 물론 향후 치료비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왜? 왜 많이 나? 왜? 왜가 되게 중요하지. 왜 많이 나냐면, 어른들은 향후 치료비 보험사가 무리해서라도 많이 잡아요. 무리해서라도 잡는데, 이유는 치료를 실제로 받을 수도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니까, 향후 치료비라는 자체가. 근데 어린이는 향후 치료비를 많이 못 잡는 이유가 애들 병원 진짜 안 다니잖아요. 엄마 아빠들도 애들 병원 다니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실제로 내가 뭐 엑스레이 촬영이라든지 이런 방사선 촬영 종류들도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 입장에서도 내비둬도 합의에 대해서 내비둬도 큰 손해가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대충 합의하려고 하는데, 합의에 대한 통원 합의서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입원이든 통원이든 아이들은 상관없어요. 입원했다고 뭐 휴업 손해가 발생한 건 아니잖아요. 입통원 합의선이 뭐냐면, 보험사는 처음에 100% 과실일 경우에 30에서 50 정도 제시합니다. 5대5 과실까지도 비슷하게 제시해요. 왜냐면 병원비가 나갈 거니까.
그럼 통상적으로 얼마까지 보통 합의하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보통 100만원 미만이에요. 99에서 100 정도. 우리 아이들 통원치료 한 번 했을 때, 나 이제 병원, 우리 애기는 병원 그만 가도 돼. 놀란 거 이제 확인해 보니까 괜찮대. 뭐 며칠 지나 보니까 애기 괜찮아. 한약 조금 저 먹으니까 괜찮아. 100만원 미만에 많이 합의를 합니다.
제가 보냈어요.
뭐야? 내 거 카톡에?
제가
나한테 뭐 할 말 있어?
아니.
그냥 단톡방에? 100만원 미만에 많이 합의하는데, 그렇다고 100만원이 최대 합의선은 아니에요. 최대 합의선은 100만원 아니고, 물론 150만원 합의하신 분도 있고, 아이들인데도 불구하고 200만원까지 합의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른이랑 똑같죠. 어른들도 통원치료 뭐 100에 하시는 분들, 150에 하시는 분들, 뭐 200에 하시는 분들, 뭐 500에 하시는 분들, 똑같은 경미한 사고의 염좌 진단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합의를 이끌어 나가는 거에 따라서 합의 금액이 고무줄처럼 천차만별 차이가 나죠. 어린이들도 차이가 나지만 어른처럼 이렇게 갭이 크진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인 합의금은 어린이 같은 경우에 30에서 200 사이 정도, 그 정도 사이로 합의를 많이, 많이 합니다. 어디가 아픈지 모르는 경우에, 어디가 아픈지 명확히 안다. 뭐 애들인데 진짜 안쓰럽게도 뭐 골절이 됐다. 그러면 당연히 합의선 달라지지. 근데 어디가 아픈지 모르는 경우에, 애들이 어리니까 어디가 아픈지 얘기를 못해. 우리 아들도 잘 몰라요. 우리 아들도 제가 지금 요새 병원놀이를 하고 있는데, 우리 애기들이랑 저녁에 되면은 제가 의사 선생님이 돼요. 저희 와이프가 간호사가 되는데, 애들한테 이제 하루 종일 어디가 아팠냐면은 저희 아들이 뭐 여기도 아프다 그러고 여기도 아프다 그러고 뭐 여기도 아프다 그러고, 왜 아프냐 그러면은 모르겠대요. 개미가 뭐 물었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모기가 달라앉았다, 파리가 뭐 지나갔다. 그럼 대일밴드 제가 싹 붙여줘요. 뽀로로 밴드도 붙여주고 뭐 싹 붙여주는데, 애들은 어디가 아픈지를 몰라요. 저희 아들내미가 놀이터에서 넘어져서 맞방이 여기가 까졌는데도 여긴 얘기 안 해요. 계속 여기가 아프대. 여기가 까져 있는데. 그래서 아이들은 그거에 대해서 구분 판단을 아직 못하는 나이기 때문에 금방금방 잊어버리는 그런 나이고, 어디가 아픈지 표현을 못하는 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향후 치료비가 탄력적으로 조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그러니까 결론은 어린이 합의에 대한 합의선은 30에서 200 사이 정도가 원만한 합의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영상을 만약에 저희 구독자가 아니고 처음 만약에 이 영상을 보셨다 하시면 뭐씨 300에서 200 사이가 왜 이렇게 커 갭이, 이렇게 표현하실 텐데 어른들은 더 커요. 천차만별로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이 합의는 그 정도 하시고, 영상을 봤는데도 이해가 안 돼가시면 예전 영상들을 차근차근 천천히 보시면은 아, 무슨 내용인지 이해를 하실 겁니다. 오늘 첫 야외 유튜브 촬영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공유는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 그건 뭐 알아서들 하시고, 많이들 해주시니까 잘 감사하고, 어쨌든 명절들 잘 보내셨고, 다음 설날 때는 제가 명절 영상 저도 한번 찍어볼게요. 명절 영상 조회수 좋더만. 어쨌든 간에 박상무였습니다.